고양이와 함께 살다보면 알게 되는 고양이만의 매력이 있다. 보통 집에서 반려동물을 키우게 되면 내가 돌보면서 키운다는 느낌이지만 고양이는 그보다는 같이 산다는 느낌이 강한 것 같다. 반려동물보다는 룸메이트처럼 말이다. 서로 같은 공간을 공유하며 교감을 하지만 함부로 선을 넘는 일은 거의 없다.
왜?
항상 조심스럽게 서로의 감정을 살피고 천천히 다가가 그렇게 서로에게 조금씩 스며든다.
놀아줘. <laughs> 토리 심심했구나. 아이고.
해도 되는 것,
안 돼. 화장실에서 안 돼. 일로 나와. 응, 안 돼.
하면 안 되는 것을 명확하게 알고 있어서 기특하고
이리 나와. 이리 나와. 화장실에서 안 돼. 일로 나와.
분명 알면서도 모르는 척 일부러 일을 저지를 때도 있는데 그럴 땐 귀엽기도 하다.
한토리, 거기 안 되는 거 알지? 내려오세요. 내려오세요. 안 되는 거 알지? 왜 안 돼? 안 돼. 너 일로 와. 아빠 물고 도망갔지? 너 누가 아빠 물고 도망가래? 너도 한번 물려볼래? <laughs> 놀고 싶어?
미안해, 토리. 아빠 오늘 혼자 잘래. 너 자리 가서 자. 토리, 너 자리 가서 자.
그리고 항상 나의 감정과 상황을 정확히 알고 읽으면서 행동한다는 것도 참 신기하다.
미안해. 미안, 토리야. 아빠 잠이 안 와. 아빠 오늘 좀 편하게 자게 해줘. 미안해.
사실 나는 원래 고양이를 싫어했다.
너의 털봉.
건물 주변에서 밤늦게 들려오는 날카로운 울음소리를 듣거나 어두운 골목 사이에서 나를 지켜보는 두 눈과 마주치면 괜히 무섭고 섬뜩해져서 멀리 내쫓거나 피해 다녔다. 그런 길고양이들의 이미지 때문인지 나는 내가 고양이를 키우게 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다.
우리 토리, 아빠 꾹꾹이 해.
그런데 토리를 처음 만난 순간부터 토리는 고양이에 대한 나의 선입견을 완전히 깨부수고 다가왔고 그렇게 토리와 함께 살게 되면서 내 선입견은 완전히 뒤바뀌었다.
꾹꾹.
고양이가 원래 이렇게 귀엽고 사랑스러운 동물이었나 싶을 정도로 그 매력에 푹 빠졌다. 원래 나와 분위기가 어울리는 동물은 강아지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강아지를 좋아하고 키우고 싶어 했던 내가 이렇게 토리와 지내고 있는 것을 보면 역시 사람 일은 한 치 앞도 모르는 것 같다.
토리 아파, 아파, 아파. 거기 아빠 수술. 아, 아파, 아파, 아파. 야.
사람은 누구나 나와 어울리는 것, 닮아있는 것, 내가 하고 싶은 것, 보고 싶은 것만 곁에 두고 싶은 게 사람 심리이고 욕심일지 모르겠지만 누구도 그렇게 살 수는 없다.
아파, 아파.
때로는 예기치 못한 상황에 닥쳐 싫어하는 것도 피하고 싶은 것도 마주하게 되는 것이 우리의 오늘이고 내일이기 때문이다. 하지만 재밌는 건 우리는 그렇게 각자가 가진 편견이 하나씩 깨질 때 세상을 좀 더 넓게 바라보는 시선을 가지게 된다. 그런 걸 보면 어쩌면 세상을 배운다는 건 편견을 하나씩 깨나가는 것일지도 모르겠다. 내 말은 그냥 토리 너가 귀엽다고.
어떻게 이렇게 이뻐? 응?